여러분, 이판사판이다 이런 말 우리 가끔 쓰잖아요. 정말 막다른 길에 몰렸을 때요. 근데 이 말의 진짜 유래를 아세요? 사실 여기에는요, 삶을 살아가는 두 가지 근본적인 길, 바로 이판과 사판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 볼게요. 인생에는요, 근본적으로 딱 두 갈래 길, 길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길을 걷고 계신가요? 한번 잠시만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보죠. 이 자료가요, 처음부터 아주 대담한 주장을 펼치거든요. 뭐냐면 우리 사회가 그냥 우연히 이렇게 구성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처음부터 설계라도 된 것처럼 딱 두 종류의 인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두 종류의 인간을 가리키는 말이 바로 이판과 사판입니다. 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정말 중요한 핵심 키워드니까요. 이 두 단어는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요. 이판과 사판이 대체 뭔지 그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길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게 또 우리 삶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의미를 명확하게 짚어봐야겠죠?
여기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왼쪽에 이판은 말 그대로 이치를 따지는 길, 그러니까 진리를 탐구하고 지식을 쌓는 길이에요. 반면에 오른쪽 사판은 일을 처리하는 길, 즉 현실 세계에서 생계를 꾸리고 실무를 담당하는 길인 거죠. 아주 쉽게 말하면 하나는 앎을 추구하고 다른 하나는 삶을 살아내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정말 간단 명료하게 딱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공부하는 사람은 이판, 먹고 사는 사람은 사판. 와, 정말 직관적이지 않나요?
자, 그럼 현대사회에서 이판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게 꼭 학자나 종교인처럼 뭐랄까 거창한 사람만 뜻하는 게 아니에요. 자료를 보면요. 예를 들어 잡지를 보면서 새로운 살림 정보를 배우는 주부님, 또는 티비나 인터넷을 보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바로 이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식을 탐구하는 모든 행위가 다 여기에 포함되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파트인데요. 지식인의 잘못된 봉사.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지식을 쌓은 사람, 즉 이판은 사회에 어떻게 기여해야 할까요? 이 자료는요, 우리가 흔히 봉사하면 떠올리는 생각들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어쩌면 듣기에 따라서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주장을 펼칩니다.
그렇다면 지식을 갖춘 사람임, 이 이판의 진짜 사회적 역할은 대체 뭘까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어떻게 써야 가장 올바른 기여를 하는 걸까요?
우리가 봉사활동하면 딱 이런 장면들 떠올리잖아요. 어려운 분들께 연탄 날라드리고, 농촌 가서 일손 돕고, 무료 급식소에서 밥 퍼드리고. 물론 이 모든 활동들 그 자체로 정말 숭고하고 가치 있는 일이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과연 이게 이판에게 최선의 봉사 방법일까 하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자료가 아주 도발적인 주장을 합니다. 지식을 갖춘 사람에게 방금 봤던 그런 육체적인 봉사는 올바른 방식의 기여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왜 그럴까요? 그렇다면 진짜 봉사는 뭘까요? 자, 네 번째 파트에서는 이 자료가 제시하는 이판의 진짜 역할, 바로 지식의 나눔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지식을 가진 사람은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자기가 가진 그 지식을 나눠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야말로 지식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회복지고 진정한 의미의 봉사라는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진정한 봉사라는 건요, 단순히 배고픈 사람에게 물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것, 다시 말해서 더 나은 삶을 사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죠. 지식을 통해서 사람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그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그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째, 내가 먼저 세상에 대한 지식을 부지런히 쌓고요. 둘째, 사람들이 바로 이 지식이 없어서 고통받고 있다는 현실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내가 아는 그 지식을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가르치는 거죠. 마지막으로 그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용기와 방향을 제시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자료가 말하는 이판의 올바른 길입니다.
와, 이 예시를 보면 그 차이가 정말 확 와닿죠. 공부 많이 한 자식이 시골에 계신 부모님 댁에 가서 힘들게 농사일을 돕는 것? 이 관점에서 보면 이건 잘못된 봉사라는 거예요. 그 대신에 그 시간에 부모님 옆에 앉아서 책을 읽어드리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야기해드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효도이자 이판다운 봉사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스케일이 확 커집니다. 이야기가 이제 한 개인의 삶의 방식을 넘어서요. 대한민국이라는 하나의 국가가 나아가야 할 거대한 방향으로까지 확장되거든요.
이 자료를 보면요. 이판과 사판이라는 이 논리가 단순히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개인적인 질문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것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짊어져야 할 거대한 사명과 연결된다는 아주 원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이 거대한 이야기는 과거, 현재, 미래를 전부 아우르는데요. 이 자료의 시각을 따라가 보면 이렇습니다. 과거의 국제사회의 도움과 많은 희생 덕분에 대한민국이 성장하고 지식인을 키울 수 있었다.
이제 현재 우리는 그 성장을 바탕으로 올바르게 사는 법, 일종의 삶의 정답을 찾아야 할 과제를 안고 있다. 그리고 마침내 미래에는 우리가 힘들게 찾아낸 그 정답을 전 세계에 가르쳐야 할 사명이 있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문장이 그 원대한 포부를 정말 잘 보여주죠. 우리가 이 답을 우리만을 위해 찾는 게 아니다. 답을 찾으면 세계를 가르칠 것이다. 이 앎의 추구가 결국 우리만을 위한 게 아니라 전 인류를 위한 것이라는 선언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결국 최종 목표는 이거예요. 우리가 먼저 깨달은 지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아직 그 방법을 몰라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나라들을 이끌어주고 가르쳐주는 것. 한마디로 인류의 스승 국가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자료가 말하는 최종 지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세상의 빈곤, 갈등, 무지, 이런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어쩌면 돈이나 노동력이 아니라 바로 올바른 지식을 나누는 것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